회장으로 취임되시는 우리 김순희 목사님 축하드립니다. 부족한 사람이 사십일 대 한 해를 대표 회장직을 이제 지내게 됐는데 하나님의 은혜고 또 여러분들의 기도의 성원으로 잘 마칠 수 있었습니다. 아, 특별히 아, 우리 증경 회장님 되시는 우리 김용희 목사님께서 많이 애쓰시고 계십니다. 또 앞으로도 계속 애를 쓰실 텐데 많은 기도와 도움을 부탁드립니다. 워낙 임사는 길게 하는 거 아니잖아요. 또 순서 많으니까 이상으로 임사 마치겠습니다.
할렐루야. 우리 하나님 앞에 모든 영광 올리겠습니다. 박수로 하나님 영광 받아주세요. 감사합니다. 취임사를 이거 하라고니 머리가 하얘졌어요. 어젯밤에 잠도 안 왔어요. 떨려서. 그래서 지도 교수님 우리 김용희 목사님한테 물어보니까 오래 하라고 하더라고요. 어, 생각지도 못하게 어, 이렇게 영풍의 어, 대표회장에 오늘 취임을 했는데 제가 보니까 영풍에서 일한 지가 올해가 십칠 년째예요. 처음 들어가서 지금까지 저는 요동함이 없어요. 그래서 여러 대표회장님들 이렇게 섬기면서 함께 일하면서 또 중간에 아픔도 겪어가지고 이 영풍에 대한 그 애착심이 아주 굉장히 커요. 그때 너무 아플 때 몇 분의 목사님들하고 그 아픔을 같이 해가지고 그렇게 했는데 제가 이제 산 증인이잖아요. 쭉 볼 때 하나님께서 그 어려울 때에 이렇게 그 고난을 잘 기도하며 나가니까 얼마나 하나님이 역사를 하는지 영풍에 그 몇 년 동안 보면서 와 볼 때 그때 아픔을 겪고 나서 하나님 막 일을 쏟아붓는데 정신없었어요. 그래서 야, 하나님은 기도하는 자의 편이고 하나님은 참고 인내하는 자의 편이고 할렐루야. 그래서 누구보다도 어 그렇게 애착심을 가지고 영풍회를 위해서 기도를 했고 제가 이렇게 대표회장으로 취임한다는 것은 생각지도 못했슈. 근데 오늘 이렇게 됐어요. 또 제가 감사한 건 우리 여기 증경회장님이 계신데 뒤에서 막 기도로 밀고 얼마나 감사하고 든든한지 몰라요. 증경회장들 백이 없으면 못해요. 그래서 우리 증경회장님께서 앞으로도 열심히 기도해 줄 걸 믿고 이제 저도 부족하지만 이제 올해 이제 사십이 대에서 우리 영풍의 회원들과 또 특별히 또 우리 임원들 우리가 모이기를 해야 돼. 모이기 모이기 힘써야 되는데 아니 저도 교회가 있고 가정도 있고 다 이슈. 그래도 집회 가면은 저 일주일 동안 꼬박 있어요.
그래서 이것들을 다시 한번 우리 영풍 회원들이 좀 마음에 새겨가지고 다 사정없는 다고 있어. 죽음다란도 다 이유이시 죽었다잖여. 그러니까 우리가 항상 모이게 힘쓰면서 또 어, 우리 코로나로 인해서 이게 쭉 어려운 그런 가운데서 우리 영풍회가 실행위원회를 못했어요. 두 달에 한 번씩 만나서 얼굴도 보고 맛있는 것도 먹고 했는데 그걸 못해가지고 제가 올해는 그것을 꼭 할 거예요. 우리 증경회장님들 모시고 즐거운 식사도 하고 우리 회원들도 얼굴 자주 보면서 어, 그렇게 올해는 두 달에 한 번씩 꼭 광고 나가면 꼭 오셔야 돼요.
아멘. 아멘. 아멘.
감사합니다. 이상 마치겠습니다.
아유, 응,
동생이요.
됐어. 응.
우리 저희 딸이에요.
<laughs> 어, 와, 어, 따님이구나.
우리 딸.
할렐루야.
그거는 이제 여기 대표 어, 목사님 응.
응. 자.
목사님 드리시고 어, 이견장 그 목사님. 우리 손 지한이도 나왔어?
감사합니다.
네 시 가짜고시오.
여기 모셔요.
발 차갑지?
그래요.
뒤에 서 계셔도 돼요.